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하율 일상의 하율이라고 하는데요. 어, 여러분들 혹시 틱토커 로블세상님 아시나요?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, 제가 사실 로블세상님이랑 친구 사이인데 로블세상님이 오늘따라 전화도 안 받고 문자도 읽기만 하고 무슨 일이 생긴, 생긴 건지 아니면은 뭐 무슨 일이 생긴 건지 아픈 건지 어디를 놀러 간 건지 모르겠어서 문자도 보내보고 전화도 해봤는데 문자도 안 받고 전화도 안 받길래 로블세상님 부모님한테 전화해봤는데 부모님도 로블세상님한테 물어보고 전화 준다고 하셨는데 지금 전화가 아직 안 오고 있습니다. 로블세상님이 뭐하고 계시는지 아니면 로블세상님이 어떤 걸 하고 계시는지 아시는 분들은 제발 제발 댓글, 댓글 부탁드리고요. 로블세상님이 만약에 이 영상 보신다면은 전화도 받아주시고 어, 문자도 꼭 읽고 답장해주시길 바랍니다. 로블세상님, 로블세상님이 다치셨다면 빨리 회복되길 바라고요. 놀러 가셨다면 재밌게 놀다 오시길 바라고, 어떤 일이 생겼다면 꼭 안 좋은 일이 아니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안녕. 빠이빠이.